신분도 왕세자이었지만 어, 그렇게 신경 쓰면서 연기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 당연히 어, 토 뭐 대립군들이나 대신들을 대할 때는 당연히 위 신분이기 때문에 어, 대사에도 그런 뉘앙스도 있고, 하지만 어, 광해 그 연기 자체가 어떠한 무슨 왕이라던가 왕세자의 모습은 별로 예, 어, 이렇게 비치지 않는 듯한 느낌을 좀 주려고 많이 애썼고요. 근데 캐릭터 역할 자체가 우선 어, 지금까지의 왕과 왕세자의 모습과는 다른 어, 면을 가지고 있는 어, 왕세자다 보니까 음, 그 점을 가장 많이 감독님과 초반, 작품 초반서부터 어, 이렇게 주안점으로 두고 예, 많이 연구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영화를 오늘 보고 나니까 참 어, 광해를 잘 표현했는지 참 지금 좀 스스로 의문도 많이 들기도 하고 어, 어, 정말 제가 맡은 광해라는 역할이 많은 분들이 어, 대립군을 봐주시면 어, 너무 큰 영향을 줄, 드릴 수 있는 캐릭터 역할을 맡게 되었는데 어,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그래도 제가 광해를 연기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어, 스스로도 좀 어, 왠지 모를 좀 성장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 나중에 어, 어떤 이유에서든 음, 광해처럼 무언가 급작스럽게 어, 허함을 느낄 때, 공허함을 느낄 때 저에게 이 대립군이라는 영화는 어, 그럴 때마다 생각나는 영화가 될 것 같고요. 꼭 관객분들도 이 영화 대립군 보시고 위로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